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생명의 삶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제가 몇 구절 봉독하겠습니다. 오십육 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지금 예수님의 이러한 자존적인 증거, 다른 사람들이 믿어주든지 안 믿어주든지 아버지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신에 대한 증거로서 이렇게 하시는 말씀들은 어디서부터 비롯되고 있는가 하면요, 오늘의 말씀 팔 장 오십사 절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하는 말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귀신 들렸다, 마귀 들렸다, 사마리아인이 아니냐 등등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비난하자, 비난하면서 도대체 너는 누구냐? 너는 너 자신에 대해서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오늘 이 말씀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 우리가 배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지금 초막절이 파고 난 다음에 계속 예루살렘에 머무시면서 예루살렘 성전 뜰락에서 지금 많은 무리들 앞에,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이 함께 있는 그 자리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이 초막절이 지나면 다음 절기인 유월절에는 예수님은 세상을 떠나셔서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는 시기 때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지 않아요. 물론 이 초막절이 지나고 한 겨울의 한복판으로 들어가는 수전절이 있고, 근데 수전절은 삼 대 절기에 들어가지 않지요. 수전절을 지나서 이제 파종기에 들어가는 유월절이 가까워지면 예수님은 더 이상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절기에 한 틈을 놓고 예수님은 지금까지 은유적으로 은밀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타내셨던 것들을 막 쏟아내듯이 특별히 초막절기에서부터 막 예수님께서 자기 정체성을 막 드러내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말씀들이 여기 지금 오늘 본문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특별히 이렇게 명절 절기에 많은 사람들이 운집한 그런 자리가 아니면 많은 사람들 앞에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이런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소귀에 경일기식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답답하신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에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도리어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너 사마리아인이 아니냐, 너 우리가 상종할 수 없는 사마리아인이 아니냐, 혹은 너 귀신 들려서 귀신 들린 그러한 정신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예수님에 대해서 막 이렇게 막 어? 대적하고 무시하고 그랬거든요. 예수님께서 전하는 말씀을 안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 애비 마귀에게 났기 때문에, 그 마귀의 속성은 뭐예요? 살인하고 거짓말하는 자, 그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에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도리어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라고 말했을 때 이제 유대인들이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막 역공을 하는 것이죠. 마귀에게서 났다고 하니까 당신이 마귀 들린 거 아니냐? 당신이 마귀가 아니냐? 마귀 정신 귀신이 들려서 하는 말 아니냐? 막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내가 귀신 들린 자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전하게 하시는 말씀을 내가 전한다고 하며 내가 아버지를 공경함으로 하는, 하는 말인데 너희는 나를 무시하는구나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신 앞에 서 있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시대의 사람들이 정말 가슴 울리도록 경청해 들어야 될 엄중한 선포를 하셨어요. 뭐냐면요, 예, <clears throat> 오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제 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도대체 너는 참 이상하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고 선지자들도 죽었고 다 죽었는데 너는 아직 오십 살도 안 되었는데, 예? 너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너는 너 자신을 누구라고 하느냐? 내 말을 지키는 자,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고 하니 너는 도대체 누구냐? 이제 그렇게 할 만도 해요. 지금 이제 도무지 인간 이성과 상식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말들을 막 사람들이 하니까, 예수님이 하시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제가 말씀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너는 도대체 너에 대해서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Who are you? 너는 누구냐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예수님이 세 가지로 답변했어요. 첫 번째는 나는 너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바로 그분의 아들, 나는 그야 친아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분이 곧 내 아버지시니라. 막 진짜 막 깜짝 놀랄 말씀이죠. 예? 유대인들은 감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부를 수가 없어서 어? 경외함으로 두려워함으로 그들은 겨우 부른 말이 말이죠. 자음을 빼고 몸, 몸을 빼고 자음만 갖고 부르는 말이 여호와라는 말이고, 또 하나님이란 말을 함부로 할 수 없어가지고 엘로힘이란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이렇게 하는 처지인데, 예수님이 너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분이고 내 아버지라고 해버리니까 하시니까 진짜 교풍하는 것이죠. 또 실제 예수님은 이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마지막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불법 재판정에서 대제사장이 묻잖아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고 너에게 묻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했을 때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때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면서 더 이상 무슨 증거가 필요하겠느냐 하면서 사람들이 저는 사형에 해당된다라고 그렇게 아우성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아, 난 예수님의 이 말씀, 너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그분이 내 아버지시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백 퍼센트 기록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그래서 내가 원튼 원치 않든 우리의 모든 장래와 운명은 바로 아버지께로부터 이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오셔서 전달해 주신 예수님과 관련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유대인의 두 번째 또 이제 질문을 또 하는 거지요. 아까 제가 드린 말씀 가운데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고 한 것에 대해서 너는 누구냐라고 물었던 유대인들이 이제 묻는 거예요. 그렇다면 너는 응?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고 선지자들도 죽었고 다 죽었는데 그럼 너는 아브, 아브라함보다 더 크다는 말이냐? 이렇게 또 두 번째로 묻는 것이죠. 예수님 답변을 뭐라 했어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자존적인 증거, 자신의 정체성을 다 환하게 드러내시는 이 말씀 놀랍지 않습니까?
너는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큰 자냐라고 했을 때 큰 자 정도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 나의 때 볼 것을 기뻐하여 즐거워했느니라. 자, 여러분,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요. 그럼 아브라함이 언제, 아브라함은 예수님 오시기 전 이천 년 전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언제 신약 성도의, 신약교회 성도들이 우리들처럼 계시의 그 아주 완, 환한 계시의 빛을 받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자기, 우리 인간 구원의 방법으로서 자기 아들 예수, 자기 아들을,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다고 하는 것을 언제 알았을까요? 언제? 예수님이 지금 방금 그러잖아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내가 와서 지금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이 때를 내다보고 그는 기뻐하고 즐거워했다. 언제였을까요? 저는 생-, 감히 생각해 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 독자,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내 후손은 이삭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으리라고 하신 그 말씀 붙잡고 설령 죽더라도 죽는 자 가운데서도 살려내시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목숨을 걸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지 않습니까? 그때 이삭을 향하여 이삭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칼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급하게 멈춰라 멈춰라 하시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께 향한 신뢰와 믿음을 받으시고 사랑을 받으시고 수풀에 걸려있는 양으로 대신 번제를 드리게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이 퍼포먼스적 행위 계시를 하나님께서 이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장차 인간을 구원하시는 방법으로서 자기의 사랑하는 독자, 독생자 아들을 죽여서 우리 인간의 죄를 속량하시고 구원하시는 이 놀라운 계시를 지금 아브라함의 이 행위, 퍼포먼스 행위 계시를 통해서 드러내신 거거든요. 물론 여기서 우리가 아브라함 믿음도 강조돼야 되고 순종도 강조돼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구원의 계시를 전달하는 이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이 장차 할 일, 인간 구원을 위해서 하실 일에 대해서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것을 나타낼 수 있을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사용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였느니라는 이 말씀이 아브라함의 생에서 언제 체득되어진 것이냐 했을 때 바로 창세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봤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것이요. 아, 장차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를 보내서, 사랑 독생자를 보내서 이렇게 구원의 방법을 사용하신다는 걸 그때 아는 것이죠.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은 너는 누구냐라고 질문한 유대인들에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느니라. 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팔 장 마지막 단락에서요, 너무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가 깜짝 놀랄 말씀들 많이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는데, 영어로 말하면 Before Abraham was born, I am. 예수님은요, 자신의 영원한 선지성을요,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와 함께 영원전부터 계셨던 자신의 선지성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있었다고 하는, 거기서만 끝나지 않고 이어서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그 시제를 사용하셔서 Before Abraham was born, I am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곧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보냄받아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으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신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들은요, 유일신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지금 예수님은요, 동일 본질, 본, 동일 본질로서 아버지께로부터 나신 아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자신을 드러냈단 말이죠. 그래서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이 이제 막 드러나게 되는 건데요. 유대인들이 그것을 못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말씀 마지막 구절에 보면 오십구 절에 그들이 돌을 들어서 치려 하거늘 신성 모독이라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그들을 피해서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성전에서 나가셨다. 신적 권위로 이전에 그 나사렛 공생애 초기 때 나사렛 마을에서 예수님께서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증거하시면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는 그러한 두 가지 예를 들면서 나아만 장군 얘기하고 사르밧 과부에게 했을 때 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이 증오해서 막 그 동네가 건설된 낭떠러지를 밀어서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때도 예수님은 신적 권위로 그들을 피해서 가신 것이죠. 오늘 본문도 또 그런 모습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이 초막절기가 지나면 이제 이제 유월절을 앞에 놓고 마지막 한 텀을 놓고 예수님은 이처럼 위험에 자기를 몰아넣으면서까지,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심으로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를 알게 하고, 아들을 통하여 자신을 나타내신 아버지를 알게 하고, 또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가를 밝히 드러냄으로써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하신 그대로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죽음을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는 영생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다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이처럼 위험에 자신을 던져가면서까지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를 온전히 드러내시며 또 아버지께서 기뻐하셔 사랑하는 아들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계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 세상에 이보다 더 귀한 말씀이 어디 있고, 우리가 정말 이런 말씀 붙잡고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담대함으로 이 하늘에 속한 계시, 우리의 생명을 얻게 하는 이 구원의 계시를 세상 가운데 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아버지께로부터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아서 우리에게 아버지를 알게 하시고 또 주님이 누군가를 밝히 알려주심을 감사 찬양 드립니다. 이 놀라운 계시를 받은 우리, 우리들이 이 은혜와 축복을 감사하면서 아직 이 계시의 빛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진리의 도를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기에 올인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우리 관심을 끄는 것들이 많지만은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이 그런 주님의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